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주 베이스볼 파크인데 오함마의 이 오늘의 선발 투수 김기혁 선수인데 투수내 배치가 됐네요.
어,
네, 맞습니다.
어우, 완전 이번 공. 어우, 헛스윙 삼진으로 마무리 시켜버리네요. 인터벌이 굉장히 짧아요.
저런 유형의 투수들이 이 좀 타석에 서면 승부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번에는 네, 쳤습니다.
이거 저렇게 힘이 없죠.
투수 앞 땅볼. 자, 달려가서 1루수에게 던져줍니다. 투아웃.
이거 약간 연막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런 아이러니를 아닙니다.
내야, 안타?
자, 와, 방금은 네, 와, 투수가 조금 아쉬운 상황들이 연속으로 겹치면서 이게 만루가 됐어요.
내야 안타? 아, 이건 어느 순간 만루야.
자, 하나 없었거든요.
이게 지금
아하, 그죠? 네, 지금 바깥쪽으로 자, 쳤습니다.
공이 보이고
실점으로 맞고 내려가는 오함마 팀이었습니다. 동백 패밀리 팀의 투수는 최준영 투수인데요. 네, 자, 1번 타자 네, 김덕은 선수입니다. 컨택 위주의 배팅을 한 타자고요. 자, 쳤습니다.
우와! 이거 3루수가 너무 잘했어요.
우와, 야, 네, 3루수.
이게 왜냐면 되게 낮았거든요. 들어가는 거였는데.
투수, 네, 좋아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다시 한번 동백 패밀리의 네, 좋습니다. 자, 네, 한병수 지금 타자가 10번이니까 오승준입니다.
너무 여유 있는데?
오승준. 네, 아, 이렇게 라인업을 띄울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방금은 또 삼진으로, 헛스윙 삼진으로.
2번인데요. 이승원 타자. 오, 자, 좋습니다만, 네, 투수 앞 땅볼인데, 아, 달려가다가 네, 1루에 던져줍니다.
네.
아, 지금 오함마 팀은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닝을 삭제했어요.
네네. 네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네요.
네.
네, 방금 94km짜리 빠른 공을 던졌습니다.
근데 많이는 못 쓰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런데 여기서 몸에 맞는 볼이 나오네요. 굉장히 어우, 리드를 저렇게 크게 가져갑니까? 네, 자, 아, 네,
아까 수비 잘했었는데, 잡아야 돼요.
쳤습니다. 자, 오승준 선수가 친 공이
홀 사이드,
네, 네, 아, 저거는 네, 들어갑니다.
이러면 안 되죠. 하지만,
아, 네, 밀어내기가 나옵니다. 3루에 있던 주자가 홈을 밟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공이 빠집니다.
이거는,
아, 이건요, 좀.
팬이신가요?
아, 네.
<laughs> 아니.
아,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그렇죠.
좋네요, 좋네요.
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때려내면서 3루에 있는 주자가 네, 들어왔습니다. 홈을 밟습니다.
오늘 좀 이번엔 내야.
네, 와, 이게 또 웬일입니까?
오오오오오.
스코어가 4대 0이 되었습니다.
이 기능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공격이에요. 동백 패밀리. 조직력이 끈끈하다는 뜻이겠죠. 패밀리라는 뜻이. 잘 맞췄는데 아이고, 우익수가 아주 깔끔하게 잡아냈네요. 있으신 걸로 보입니다.
자, 네.
아이고.
네. 아, 방금 시원하게 돌렸습니다만 아웃으로 물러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번 타자인데요. 네. 아, 자, 이번에 1루, 네, 1루, 1루, 와!
이거 과연 열심히 뛰어야 돼요. 열심히 뛰어야 돼요.
우와, 공 빨라요! 공 빨라요!
아.
아웃입니다! 와, 지금은, 네, 기가 막힌 수비였습니다.
자, 팽팽, 갑자기 팽팽해지고 뜨거워진 대결.
네, 정정욱님인가요?
어우.
아, 쳤습니다. 이거 잘 맞습니다. 소리가 그냥.
갈랐어요. 갈랐어요.
와, 네, 이거는 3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 그래서 좀 이제 가운데 쪽으로 그냥 슬며시 한번 넘기는 것도 괜찮거든요.
타자 주자가 3루까지. 자, 아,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1루 택하죠.
네.
네, 드디어 네, 동백 패밀리도 첫 번째 득점을 올립니다.
네.
잘했습니다.
보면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오함마 팀이 헬멧이 색깔이 다 달라요.
김덕은 타자, 네, 되게 되었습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 네, 프롭 주자 뛰었습니다.
오.
주자 뛰었고요. 주자 뛰었고, 네.
오.
4번 타자 그리고 투수. 오, 맞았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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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등에 맞았습니다. 밀어내기로 또 한 번 오함마가 화장실 복귀입니다.
자, 아, 365를 갈랐습니다.
네, 혹시 박국경님 혹시 그 이번 이닝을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다면 이 그 디비전 규정이 콜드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시 또 동백팀의 공격 시작됐네요. 스트라이크 깔끔하게 잡아냈고요. 이건 뭐죠?
야, 이건 <laughs> 열심히 뜁니다만, 아, 와, 근데 생각보다 타자가 굉장히 빠르네요. <laughs> 동백 패밀리.
왜 그게 있겠죠?
야! 아, 제일 잘하나 봐요. 네, 좌익수 플라이.
너무 높아 올렸어요. 높은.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야, 떴습니다, 떴습니다.
투수가 콜했어요. 투수가 잡겠다고.
잡아내면서 이렇게 순식간에, 네.
벌써 끝났네요. <laughs>
지금 이제 네, 5회 말에 여기서 네, 이만희 투수가 올랐습니다. 컨택 위주의 배팅을 한다고 적었는데 또 한 번 안타를 만듭니다.
어이구.
김덕은 때려냈습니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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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또 한 번 아우, 자, 이번에도 네, 중전 안타입니다. 3루까지 3루에서 3루에서 3루에 걸어 들어갑니다.
세이브네요.
아, 발도 빠르네요.
정예준 선수네요.
또 뛰었는데
자, 이번에도 야, 위치 좋습니다. 네,
거기가 이제 수비가 너무 벌어져 있으니까 3루간을 그냥 가볍게 툭 갔다가 맞춰서
점수를 한 점 더 보태는 오함마 팀입니다.
일단 포수한테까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어머!
오! 아!
오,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보고.
와, 걸렸어, 걸렸어, 걸렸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죠? 뭐 하는 거죠?
걸렸습니다. 이거 걸렸어요.
네네네. 네네.
아웃이, 아! 송구를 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제대로 포구가 안 되면서 태그를 하는 상황에서 공을 떨궜거나 상황이 되니까 일단은 3루에 있는 주자 들어왔고요.
그렇죠. 그렇네요.
네.
쌍둥이 파이팅이.
야샤! 야, 야, 이번에도 안타가 됩니다.
들어오나요? 홈 들어오나요?
네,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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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으로.
중계 잘해야 돼요.
아, 네, 멋진 안타 그리고 주루 플레이였습니다. 오함마 팀이 동백 패밀리 팀을 9대 1로 콜드 5회 콜드 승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네.